신랑 수업에서는 최근 동완 엄마의 특별 출연이 방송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동완 엄마는 아들 동완과 관련된 흥미로운 이야기를 나누는 동시에 윤아의 진짜 성격에 대한 비밀을 폭로하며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녀의 솔직한 발언들은 단순히 재미를 넘어 동완과 윤아의 관계를 새로운 시각에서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동완 엄마는 방송에서 윤아에 대해 굉장히 강하고 다정한 여성이라고 밝히며 그녀의 성격을 세세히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윤아가 항상 주변 사람들을 잘 챙기고 타인의 필요를 먼저 생각하는 세심한 배려심을 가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예를 들어 윤아는 가족이나 친구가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며 자신보다 타인의 문제를 먼저 해결하려고 노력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윤아의 다정한 면모를 부각시키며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또한 동완 엄마는 윤아의 독립적인 성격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그녀는 윤아는 어려운 일이 있어도 누구에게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해결하는 사람이라며 그녀의 강인한 자립심에 대해 자랑스러워했습니다. 윤아는 어릴 때부터 책임감이 강했고 자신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는 법을 익혔다고 합니다. 이러한 독립적인 성격은 단순히 윤아 개인의 성장에만 그치지 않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동완 엄마는 덧붙였습니다. 동완 엄마의 솔직한 발언은 방송 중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특히 동완은 엄마의 이야기를 듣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는 나도 윤아가 이렇게 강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몰랐다며 그녀의 새로운 면모를 알게 된 소감을 전했습니다. 윤아의 강인함과 따뜻함이 조화를 이루는 모습은 동완에게도 새로운 매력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또한 동완 엄마는 윤아가 단순히 강하고 독립적인 것에 그치지 않고 그 안에 숨겨진 부드럽고 섬세한 면모도 가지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녀는 윤아가 가족들에게 작은 서프라이즈를 준비하거나 가까운 사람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고민하는 등 세심한 정성을 보여주는 일화를 공개하며 윤아가 감성적이고 사려 깊은 사람임을 강조했습니다. 동완 엄마의 출연은 단순히 아들의 이야기나 윤아의 성격을 폭로하는 것을 넘어 동완과 윤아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동완 역시 엄마의 이야기를 통해 윤아를 새롭게 이해하고 그녀의 성격을 더욱 존중하게 되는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이와 함께 시청자들은 윤아의 인간적인 매력에 더욱 매료되었고 그녀의 성격에 대한 호기심과 관심도 한층 더 높아졌습니다. 동완은 방송에서 항상 윤아를 연약하고 보호받아야 할 여성이라고 생각했다며 윤아에 대한 자신의 기존 인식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그러나 동완 엄마의 이야기를 듣고 그는 윤아의 새로운 면모를 알게 되며 그녀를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윤아는 이러한 동완의 고백에 대해 미소를 지으며 저는 사람들이 저를 걱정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라고 말하며 자신의 진솔한 생각을 밝혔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강하고 독립적인 여성으로 인식되길 바란다며 자신의 삶에서 스스로 결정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여성으로 자리 잡고 싶다는 포부를 덧붙였습니다. 윤아는 이어 앞으로도 더 좋은 여성이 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겠다고 말하며 자신의 성장에 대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발언은 단순히 동완과의 관계를 넘어 시청자들에게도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윤아의 진취적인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특히 여성 시청자들에게 자신감과 용기를 불어넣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신랑 수업의 네 번째 에피소드는 동완 엄마의 솔직한 발언과 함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그녀의 출연은 단순히 가족 간의 재미있는 이야기를 나누는 것에 그치지 않고 윤아라는 인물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며 프로그램의 깊이를 더했습니다. 동완 엄마는 그녀의 이야기를 통해 윤아가 단순히 동완의 연인이 아닌 강하고 자립적인 여성이자 감성적이고 배려심 깊은 사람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윤아를 보는 시청자들에게 더욱 입체적인 이미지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동완 엄마의 발언은 시청자들뿐만 아니라 동완에게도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동완은 윤아의 강한 내면과 독립적인 성격을 알게 되며 그녀에 대한 존중과 이해를 한층 더 깊게 느꼈습니다. 이는 두 사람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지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내며 시청자들의 관심을 더욱 끌었습니다. 특히 동완 엄마의 출연은 윤아에 대한 시청자들의 이해를 돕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동완의 어머니로서만이 아니라 윤아와 동완의 관계에 대한 또 다른 시각을 제시하며 두 사람 간의 신뢰와 애정이 더욱 돈독해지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는 윤아와 동완의 관계가 단순히 서로를 이해하는 연인을 넘어 서로를 성장시키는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윤아는 단순히 아름다운 외모를 가진 사람이 아니라 강하고 친절하며 독립적인 여성이라는 것이 동완과 시청자들에게 점점 더 명확히 드러납니다. 그녀의 진정한 성격은 그녀를 더욱 매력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주었고 동완은 이러한 윤아에게 점점 더 강한 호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동완은 윤아와의 대화를 통해 그녀가 얼마나 진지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인지, 그리고 그녀가 주변 사람들에게 얼마나 따뜻하고 세심한 배려를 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동완은 윤아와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고 싶어하며 그녀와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고자 노력합니다.
두 사람은 함께 다양한 일상적인 순간을 공유하며 서로에 대해 알아가고 소소한 대화 속에서도 서로의 가치관과 생각을 교환합니다. 윤아 역시 동완과 함께 있을 때의 편안함과 즐거움을 느끼며 그와의 시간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고 있습니다. 동완은 윤아에게 진심 어린 따뜻함과 진지한 관심을 보여주며 그녀에게 더 큰 신뢰와 안정감을 줍니다. 어느 날 동완은 윤아와 특별한 데이트를 계획합니다. 그는 윤아를 고급스러운 레스토랑으로 초대하여 촛불 아래에서 로맨틱한 저녁 식사를 함께합니다. 레스토랑의 은은한 조명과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두 사람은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진솔한 대화를 나눕니다. 동완은 윤아에게 자신이 그녀를 얼마나 소중히 생각하는지 표현하며 그녀를 더욱 특별한 사람으로 느끼게 합니다. 윤아는 동완의 세심한 배려와 진심 어린 말들에 감동하며 그의 마음을 더욱 깊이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저녁 식사 후 동완은 윤아를 한강변 산책 데이트로 이끕니다. 한강의 아름다운 야경 아래에서 두 사람은 손을 잡고 천천히 걸으며 서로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윤아는 동완에게 자신의 꿈과 목표를 공유하며 동완 역시 그녀에게 자신이 생각하는 미래에 대한 비전을 나눕니다. 이 대화는 두 사람 사이의 신뢰를 더욱 단단하게 하고 서로를 더 잘 이해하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산책을 마무리할 즈음 동완은 윤아를 조용한 장소로 이끌고 그녀를 품에 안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솔직히 전하며 그녀가 자신의 삶에서 얼마나 특별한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 순간 동완은 용기를 내어 윤아에게 달콤한 키스를 선물하며 두 사람 사이의 분위기를 더욱 로맨틱하게 만듭니다. 윤아는 그의 진심 어린 행동에 부드러운 미소로 화답하며 두 사람의 관계는 한층 더 깊고 진지한 단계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날의 데이트는 단순히 두 사람이 함께 시간을 보낸 것을 넘어 서로에 대한 감정과 신뢰를 더욱 확신하게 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동완과 윤아는 함께하는 순간마다 더 큰 행복을 느끼며 서로의 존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이들의 로맨틱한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더 깊어지고 발전해 나갈지 시청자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